중동에서 극동으로 향하는 유조선과 엘엔지선, 그리고 동서 항로의 컨테이너선 등이 반드시 들르는 싱가포르는 선사에 있어 오랜 세월 선박 수리선의 중요한 거점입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의 수리선 용량이 크게 바뀌려 하고 있습니다. 각사의 공개 정보나 싱가포르 조선공업회 등의 자료를 기초로 한 해사프레스 온라인 조사에 의하며 싱가포르의 수리선 설비는 올해 일월 기준으로 합계 스물아홉 개입니다. 드라이 도크는 셈코프마린이 보유한 오십만 톤급을 비롯해 삼십만 톤급 이상의 브이엘씨씨급 도크가 아홉 개나 있습니다. 최대 기업인 케펠 옵쇼어 앤 마린은 싱가포르 국내에 세 개의 공장에 도크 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도크의 사이즈는 브이엘씨씨급 드라이 도크 네 개, 케이프사이즈급 드라이 도크 두 개 등이며 셈코프마린은 두 개의 공장에 열두 개나 되는 도크 설비를 갖고 있으며 브이엘씨씨급 드라이 도크 다섯 개의 케이프사이즈급 드라이 도크 세 개 등 대형 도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만한 규모의 설비를 갖춘 조선소는 세계 전체로 봐도 드물고 규모의 메리트를 살려서 다양한 선박의 입거 수용이 가능합니다. 두 조선소 모두 리그나 에프피에스오 등 해양 구조물의 건조와 개조에도 도크를 활용하고 있으며 수리선 부문에도 엘엔지선, 유조선, 여객선 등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이만 티이유급 메가 컨테이너선에 대응할 수 있는 길이 사백 미터가 넘는 드라이 도크는 케펠과 셈코프마린이 각 한 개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해사항만청에 의하면 싱가포르의 수리를 위해 기항하는 선박의 수는 과거 십 년 동안 꾸준히 감소하는 경향이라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천칠백팔십사 척에서 이천십구 년 이천육백오십이 척으로 약 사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양사가 자랑하는 엘엔지선 수리에 있어서는 에프에스알유로 전환하는 프로젝트 등을 포함하며 이천십팔 년에 칠십일 건, 이천십구 년에는 구십오 건의 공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증가하는 추세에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여객선도 열여섯 건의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들어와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외국인 노동자가 출근 금지가 시행됨에 따라 생산 인원을 확보할 수 없게 됨으로써 엘엔지선을 비롯한 많은 선박들이 해외 야드로 흘러나왔습니다. 싱가포르의 수리선 야드는 원래 정부의 산업정책이나 국토개발의 방침에 따라 공장 운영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이렇게 줄어드는 경향은 점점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 설비 능력이 크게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셈코프마린은 싱가포르 국내 공장의 이전과 집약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력 야드였던 주롱지구의 공장을 차례차례 이전하고 있으며 서쪽의 투아스 지구에 집약하는 형태로 대형 조선소 투아스 블루버드 야드를 건설 중에 있습니다. 현재 투아스는 대형 도크 일곱 개를 갖춘 거대한 야드로서 향후 현재 백팔 헥타르에서 이백육 헥타르로 확장할 여지도 충분히 있다고 합니다. 주롱 십야드는 경영환경의 악화 등을 배경으로 모든 계획이 재검토되고 있어 향후의 환경에 따라서는 도크 등의 설비 투자의 사정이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케펠은 최근 사업전환책을 발표했는데 수리사업도 순차적으로 철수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향후에는 보유한 설비와 인원을 최소로 재구성하여 엔지니어링을 주체로 하는 사업으로 전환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케펠은 브이엘씨씨급 세 개, 케이프사이즈급 두 개 등의 드라이 도크 다섯 개와 floating dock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향후 수리선 사업에 대해서는 남은 개조공사를 자세하게 밝히지 않았지만 전면적으로 철수하게 되면 싱가포르의 수리선 설비 능력은 크게 감소하게 됩니다. 설비를 매각할 방침이기 때문에 매입하는 곳에서 수리선 사업을 계속할지 어떨지에 따라 이 싱가포르의 수리선 능력을 크게 좌우하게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환경규제에 따른 발라스트 수처리 장치나 스크러버 탑재 공사의 집중으로 최근 수리선 도크의 수급 동향도 선주에게 중요한 테마가 되고 있습니다. 향후는 취항선의 연비 규제에 대응한 개조공사도 시작되기 때문에 도크 수급은 계속해 변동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 두 조선소들은 우리나라 조선소들과 해양설비 입찰 경쟁사들이기 때문에 눈여겨볼 이유는 충분해 보입니다. 오늘은 수리선의 최강국인 싱가포르 조선소들의 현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